네, 지니모션으로 친구 초대 작업하는 걸 동영상으로 찍어보겠습니다. 지니모션 설치하고 가입까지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상기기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엔 여기가 비어있을 거예요. 이건 제가 만들어놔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add 들어가서 device model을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, 음, 매크로 돌릴 때 엑스페리아 쪽이 홈 버튼이 액정 안에 있어서 터치 매크로 돌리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엑스페리아 Z 사 점 이 점 이 버전 이걸로 갈아탔습니다. 이거는 기기명인데요. 아무렇게나 적으셔도 됩니다. 음, 이번에는 그 제가 파일들을 드롭박스로 해서 올릴 거기 때문에 그 파일들 받아서 쓰시면 될 겁니다. 네, 버추얼 디바이스 설치가 끝났습니다. 여기 방금 만든 게 있는데 이 캐시 삭제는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언제 하든. 여기서 설정을 바꿀 수도 있는데 굳이 바꿀 필요성을 못 느껴서 저는 그냥 기본 상태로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버추얼 디바이스가 시작됩니다. 네, 이게 아무것도 안 한 그냥 아, 이걸 주는 게 아닌데 음, 네, 이게 아무것도 안 한 지니모션입니다. 기본 상태. 보시다시피 이 아래쪽에 이 홈 버튼이 엑스페리아 쪽은 액정 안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터치 매크로 쓸 때 편해서 이걸로 바꿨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멀티캠이 되나? 가상기기 만들어, 만드셨으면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 올린 파일이 이거 에이피케이랑 에이알엠 트랜스랑 이거 캡, 캡스일 거예요. 아, 이것도 했구나. 지니모션 설정. 여기서 에이알엠 트랜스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지니모션으로 넣어줍니다. 그럼 설치할 거냐고 물어보는데요. 다 오케이 해주세요. 여기도 다음 다시 이 갭스 공팔일이를 드래그해서 지니모션에 넣어줍니다. 그럼 이것도 설치할 거냐고 나오는데 오케이 하시고요. 네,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. 그럼 지니모션을 껐다가 다시 아까 그 지니모션을 켜주시면요. 음, 에러가 날 것 같은데요, 이건. 음, 켜졌네요. 이렇게 <coughs> 안드로이드에 구글이 설치됩니다. 이거는 언어기 때문에 솔직히 안 바꾸셔도 되는데 보기 편하니까 한국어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화면을 끌게요. 이거 구글 로그인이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구글 로그인을 했고요. 이러면은 이렇게 구글 플러스랑 플레이스토어가 생겨요. 그러면은 아까 이 제이피 몬스터 스트라이크 이걸 드래그해서 마찬가지로 설치해줍니다. 아, 이거 업데이트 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있겠네.
업데이트 했죠? 그러면은 이게 여기 오른쪽 바에 이 오각형 모양 홈 버튼을 꼭 누르시면은 이런 실행중인 창이 떠요. 다 꺼주시고요. 안 끄셔도 상관은 없는데 플레이스토어 가시면은 그 친추락에서 제일 핵심인 엑스프라이버시를 설치해줍니다. 네, 설치가 완료됐는데요. 이렇게 부팅은 되어 있습니다. 네. 아이고, 설정 보안 탭 가서 알 수 없는 소스 확인, 다시 뒤로 엑스포지 <coughs> 다운로드 주시고 위에 탭 끄시면은 이렇게 보이지요? 이걸 눌러서 설치해줍니다. 그럼 <coughs> 프레임워크 가서 이 프레임워크 설치 및 업데이트를 해서 설치해줍니다. 지금 리부팅, 리부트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건데요. 취소하고 기본 재시작으로 해주시면은 좀 기다리면은 알아서 재부팅이 됩니다. 지금 확인 누른 상태인데 제가 지니모션을 쓰는 이유가 이거 할 때 윈드로우는 멈추더라고요. 그럼 다시 엑스프라이버시 installer를 해서 아까 작업한 데까지 갑니다. 여기 가시면은 나중에 아, 일단, 일단 하자. 인터넷으로 또 엑스프라이버시도 다운받으시고요. 여기 위에 가면 엑스프라이버시 있죠. 설치해 주시고요. 완료. 다음 이 모듈 가면은 엑스프라이버시가 있어요. 이걸 체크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재부팅 필요하다고 하니까 여기다 재부팅을 해줍니다. 이것도 기다리시면 돼요. 그럼 자동으로 재부팅이 됩니다. 네, 재부팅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엑스프라이버시가 깔렸는데요.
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엑스프라이버시랑 몬스터 스트라이크가 깔렸죠. 엑스프라이버시 켜보시면은 이거는 그냥 다 뒤 버튼 눌러서 없애주고요. 확인, 확인. 이 몬스터 스트라이크를 들어가서 여기 계정, 기기정보, 네트워크 아래 이 슈퍼유저 권한 그거를 해야 되는데요. 그 이 세 개랑 맨 밑에 이 슈퍼 이것까지만 체크해 줍니다. 그리고 체크할 때 주의하실 거는 이렇게 열어서 제대로 체크됐는지 확인해 주세요. 가끔 이게 체크가 안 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섞어도 안 섞여요, 이게. 그래서 계속 참여한 이벤트라고 뜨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. 확인. 음, 이제 아, 친구 초대 링크를 제가 따로 준비 안 했네요. 그냥 알려드릴게요. 하는 방법은 그 인터넷에서 있나? 없네. 하긴 없겠지. 그 친구, 아, 그냥 하나 딸까? 어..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준비를 안 했네요. 어... 없네요. 아, 있다. 옛날 주소네. 네, 이게 지금 친구 초대 주소인데요. 이렇게 하면 게임 시작이 있어요. 저 게임 시작을 누르면은 인터넷 창이 하나가 떠요. 그 창만 안 끄시면은 번거롭게 그 친추 링크를 다시 타고 들어가서 실행 안 하시고 몬스터 트랙을 켜시면 자동으로 그 친구 초대 스타트 눌러서 뜬 인터넷 창이 열렸다가 다시 몬스터 트래커로 오면서 친구 초대 작업을 진행할 수 있거든요. 때문에 그 인터넷 창은 최소 하나는 남겨두세요. 하면은 좋습니다.
이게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조금만 돌면은 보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하고 끄셔도 됩니다. 이러면 일 회 친초작이 됐는데요. 그 다음에 Root Explorer를 쓰는데요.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다 설치하고 한 번에 설명할 걸 그랬네. 그럼 이 Root Explorer, 아, 자, 이, 이 모르겠으면 이거 뜨는 건 XPrivacy 가서 이거 체크 없애시면은 됩니다. 그럼 다시 Root Explorer에 가서 데이터에, 아, 데이터 밑에 가시면 몬스터레이크 제이피에서 multi select로 share lib 파일 십 번, 십삼 번을 지웁니다. 그 다음에 XPrivacy를 가서 섞어주신 뒤에 이걸로 종료하고 시작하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뜨면서 이 인터넷 창이 떠요. 저게 친구 초대가 진행되는 거거든요. 그럼 다시 닉네임을 설정하고 보통 한 이 정도 지나면 그냥 홈으로 내리신 다음에 다시 Root Explorer로 이걸 지운 다음에, 아, 왜 십오 번이야. XPrivacy로 섞어서 종료하고 시작. 그럼 다시 인터넷 창이 뜨면서 그 친초 링크 타고 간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오거든요. 그럼 또 다시 닉네임해서 적당히 돌면은 그냥 내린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친초작 하는 방법입니다.